솔직히 이거 하는 이유가요, 부캐 때문입니다. 네, 뮤츠 퀘스트 깨야 돼가지고 뮤 잡는 거 레이드 배틀 7회 더 해야 되네요. 7회. 일단 내일 뮤츠 있으니까 뭐 나머지 시켰죠. <clears throat> 시간 20초밖에 안 남았는데 부캐 3개 다리 하나 넣어야겠다. 시간 딱 될 것 같은데. 하나밖에 못 드는 것 같은데. 파비코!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. 한번 잡아봅시다. 발버둥. <laughs> 발버둥. 차밍보이스 발버둥 다 죽어버렸죠? 오호, 길이 나왔네요. 차밍보이스. <laughs> 예, 이러네. 자, 얘도 한번 때려보죠. 얘도 한번 스킬 써봐야죠. 독암니. 뭔 스킬이야? 안 보이네. 오, 이거 뭐야 이거. 안돼 안돼. 이로치로 잡을 거야. 칠색조도 때리지마. 자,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. 칠색조가 구경하고 있고요. 이로치 그라차나 그라에난가? 잡았습니다. 네, 볼 스페셜 머신 주나? 옛날에 뭐 리제도 한번 주고 그거 한 번도 안 주네요. 파일이었나? 아무튼 이렇게 해서 볼은 만땅입니다. 이로치! 개뿔 둘 다 이로치 안 때리네. 기전 젠장. 날씨 버프도 아니야? 막다도 잡히겠지. 얘도 이로치가 있거든요. 제가 얘 이로치만 없습니다. 이름 중에. 네. 어우, 뭐야, 어디로, 뭐야, 이렇게 그래? 큰일 났다. 여기 그냥 볼을 땅에 그냥 막 던지죠. 치크치크. 와, 피하는 거 보소. 너 뭐야, 100퍼니? 부캐는 잡았네요. 일로와. 야, 씨. 장난 똥 때리니? 야, 잠깐만요. 볼 6개야? 안되겠다. 나이스. 부캐. 시선 끌죠? 네, 갖다 버리고요. 네, 본캐도 잡았네요, 바로. <laughs> 잠깐만. 나 이거 1,000원 날린 거야? 그래서 무료 패스죠. 네. 오메, 똥인겨. 네, 똥을 잡았습니다. 이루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만 뿅.